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 십일월 십팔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삶을 주의 말씀과 함께 세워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성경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릴 때에 읽는 중에 하나님의 귀한 위로의 말씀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 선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이 노락하여 온 물건 중에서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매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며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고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구스 사람 세라가 남방 유다와 아사왕을 많은 사람을 이끌고 와서 전쟁을 일으켰을 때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랄 때에 하나님께서 세라를 꺾고 또 세라의 많은 것들을 전리품을 이제 얻어가지고 이제 유다 땅으로 이제 돌아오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사랴라고 하는 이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아주 어렵고 힘든 전쟁에서 극적으로 이기고 승리하면 그 승리의 도취가 돼서 이 승리가 과연 누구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인지를 깜빡 잊고 살 때가 있을 겁니다. 자칫 이 승리가 아사와 유다 백성들을 교만과 오만에 빠뜨릴 수 있을 겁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의 모든 약함을 아시고 오뎃 사람의 아들 아사랴의 입술을 통해서 저들 가운데 변함없이 하나님 여호와를 끝까지 어느 상황 가운데도 믿고 의지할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일러줬지요. 너희가 만일 그들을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라. 하나님 여호와를 찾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나 주실 것이요, 너희가 그를 버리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라 하면서 북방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잠깐 해요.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저들의 모든 아픔들, 전쟁과 많은 어떤 소란함과 요란함 가운데 놓여있는 북방 이스라엘의 어떤 아픔을 잠깐 일러줍니다. 선지자 아사랴가 일러주는 말씀 앞에 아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정신을 차리고 이전보다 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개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당하지 않은 것들이 혹 있는지를 살피면서 막 버리고, 유다와 베냐민 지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서도록 영적인 개혁을 더 아주 이렇게 힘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북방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살아서 많은 어떤 은혜와 축복을 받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저 북이스라엘에서 국경을 넘어가지고 아사왕에게 내려왔습니다. 오늘 역대기 기자가 아사왕의 삶을 평가하면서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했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사실은 그 뒷장으로 가면 아사왕이 말년에 조금 이렇게 흔들렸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던 것을 우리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 기자는 이때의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보였던 그 모습을 갖고 아사왕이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라고 평가를 후한 점수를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사왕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서 한 이십 년 동안 이 전쟁이 없었어요. 평안함이 주어졌던 거죠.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왜 역대기 기자가 아사왕의 말년에 어떤 실패하고 넘어진 삶을 잠깐 이렇게 눈을 감고 아사왕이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라고 평가하면서 그의 삶 가운데 십오 년부터 삼십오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전쟁이 없었다, 평안했다 라고 이렇게 썼을까요? 이것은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실패한 것에 대해서 눈을 감는 게 아니라 아사왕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저들 가운데 평안을 주었다는 사실을 아마 강조하기 위해서 아마 이런 어떤 모습으로 기록을 남겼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넘어짐이 왜 없겠습니까? 아사왕이 말년에 실패한 것처럼 부끄러운 삶의 흔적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은혜와 축복과 평안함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혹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것이 있지 않는지를 오늘 아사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영적으로 더욱 개혁하기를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것을 다 제거했던 아사의 모습처럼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을 정직한 영으로 이렇게 들여다보고 주 앞에 합당치 않은 것이 있었다면 다 내려놓으십시다. 다 잘라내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아사처럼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의지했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아사왕의 삶에 이십 년 동안 전쟁이 없는 평안을 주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평안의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단함과 소란스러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하는 사인인 줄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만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 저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은 우리 에스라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열두 명의 운영위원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이 늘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맡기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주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사왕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전쟁이 이기고 승리한 것에 대한 교만과 오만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말씀 붙들고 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개혁하고 겸손함으로 내려앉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것이 있는지를 먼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으로 돌아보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잘라내게 하시고 아사왕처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개혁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사왕의 마음이 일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는 평가와 함께 저에게 이십 년 동안 평안과 전쟁이 없는 삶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아사왕처럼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 평안과 하나님 함께 하시며 하나님 그 날마다 전쟁이 없는 이런 삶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몸된 대학교에 사랑하는 청년들, 우리 에스라 청년부 가운데 우리 모든 한 형제, 형제, 자매, 자매에게 하나님이 이 아침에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말씀 붙들고 아사왕처럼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몸된 교회 열두 명의 운영들이 있습니다. 모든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여 저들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주의 신실한 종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사왕의 삶에 이십 년 동안 전쟁이 없는 평안함으로 샬롬으로 복 주신 것처럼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이 날마다 친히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샬롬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